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이 주시는 또 축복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지런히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떠난 열심, 부지런함, 이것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적 게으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분의 사랑에 감사하여 열심히 사시고 부지런히 뛰어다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이유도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는 친히 그들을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당신의 명예를 위하여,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무엇을 했다고 한다면 생색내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놀라운 구원의 출발점이요 구원의 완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삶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모든 의로움을 내려놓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을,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리스도의 사랑만을 깨닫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세속화된 세상에서 당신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당신의 의로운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당신이 베풀어 주신 크신 사랑으로 조금이나마 지역사회를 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교회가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출발하는 세 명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저희들의 의로움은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 드러나게 하시며 그 학생들의 앞길에도 주님의 동행하심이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